남해군. 1. 개관. 경남 남서부에 있는 군. 면적 357.28㎢. 인구 63,662명. 남해도와 창선도 및 그 부속도서로 이루어져 있다. 경남 남서부 해역에 위치하여 북쪽으로 하동군, 사천시, 서쪽으로 한려수도의 해역을 사이에 두고 전남 여천시, 여수시, 동쪽으로 통영시와 접하며 남쪽은 남해에 면한다. 남해, 창선 두 섬은 중생대 쥐라기 말에서 백악기 말에 형성된 경상계 지층이 80%를 차지하며 남해도의 망운산, 금산, 송등산, 창선도의 대방산 등 험준한 산들이 솟아 군의 대부분이 산지로 되어 있다. 그들 산지에서 복곡천, 다천천, 심천 외 15개의 소하천이 사방으로 흘러내리면서 좁은 평지를 이루는데 그중 비교적 넓은 평지는 6㎢의 관당들이다. 남해도는 해안선 길이 205km, 창선도는 해안선 길이 19km로 다같이 중앙부에 지협부가 있어 두 섬이 비슷한 형태를 이루며 남해도에는 지협부의 앵강만, 강진해가 남, 북으로 비교적 크게 만입하고 있다. 위의 두 섬 주변에는 노도, 큰섬, 범섬, 호도, 우미도, 떼섬, 주감도, 내반도, 해도, 하돈도 등 유인도와 그 외 무인도가 있다. 남해 해역에 둘러싸인 위치에서 난류의 영향을 받아 온난다오한 해양성 기후를 보인다. 연평균 기온 14.2도씨, 1월 평균 기온 2도씨, 8월 평균 기온 26도씨이고 연평균 강수량은 1452mm이다. 이와 같은 온화한 기후로 비자나무, 치자, 추자 등의 난대성 식물이 자란다.
2. 연협. 남해군은 삼국시대에는 신라에 속하여 전야산군으로 부르다가 통일신라의 경덕왕 때에 남해군으로 고치고 고려 현종 때에 현으로 고쳤다가 공민왕 때의 왜구의 침략으로 한때 진주대야 청부곡으로 현관하를 옮겼다. 조선시대에 들어와 태종 때의 하동과 합쳐 하남현이 되었다가 하동현이 독립하면서 진주 금양부곡을 합쳐 해양현이라 하였다. 금양현이 진주에 속하게 되면서 남해현으로 개칭하였다가 1895년에 군이 되어 7개 면을 관할하였다. 1906년에 진주군 창선면을 편입하여 8개 면이 되고 1973년에 이동면 상주리의 갈도를 통영군 육지면에 이관하였으며 1979년에 남해면이 읍으로 승격하였다. 86년에 이동면 상주 출장소를 상주면으로, 삼동면 미조 출장소를 미조면으로 승격시켰다. 현재 남해읍, 이동면, 삼동면, 남면, 서면, 고현면, 설천면, 창선면, 상주면, 미조면 등 한 개읍 9개 면으로 이루어져 있다. 3. 산업. 남해군은 섬으로 구성되어 있으면서 해안선이 길고 크고 작은 만이 많아 수산업 중 양식업이 발달하였다. 수산업 종사 인구가 많으며 멸치, 갈치, 꽁치, 고등어 등의 각종 어류와 김, 굴, 바지락, 보리새우, 홍합, 피조개, 새고막 등의 해조류와 어패류가 많이 잡힌다. 어선의 보유수가 많은 편이다. 경지 면적 중논, 밭의 면적으로 협소한 편이고 특히 계단식 밭과 논을 많이 볼 수 있는 것이 특색이다. 농가 구수는 많으나 호당 경지 면적은 전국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는 영세농업으로 쌀, 보리, 잡곡, 두류, 마늘 등을 재배하고 그 밖의 시설 채소와 화훼 및 난대성 과수인 치자, 유자, 비자와 밤 등이 많이 재배되고 있다. 마늘과 유자는 특산물이다. 한우, 젖소, 말, 돼지, 사슴, 노루 등을 사육하며 특히 토끼 사육은 경남에서 1위를 차지한다. 등록된 제조업체 수 외 종사자 수는 적은 편으로 소규모의 1차 금속기계 및 식료품 공업이 주종을 이루고 소형 선박을 건조하는 조선업도 성하다.
4. 교통관광. 남해대교, 창선교가 건설되어 육지와의 교통이 편리하다. 국도와 지방도가 군 전체를 연결하고 있으며 특히 해안선을 따라 도로가 섬을 일주하고 있고 마을이 있는 지역은 대체로 포장도로가 건설되어 있다. 인근의 항구를 연결하는 해상교통도 열려 있지만 도로교통이 편리하여 이용자가 많지 않다. 유명 관광지로는 한려해상국립공원과 남해대교, 금산, 상주해수욕장, 임진성, 대곡산성 등이 있다. 이 밖에 관음포 이충무공 전몰유허, 남해 충렬사, 물건이방주 어부림, 남해 산당나무 자생지 등 국가지정문화재로 사적 2점, 천연기념물 5종이 있다. 도지정 문화재로는 다정리 3층 석탑의 유형문화재 6점, 남해 상주리 석가굴 기념물 5점 등이 있다. 연간 200만 명의 관광객이 찾고 특히 금산과 상주 해수욕장은 연간 약 113만 명의 피서 휴양객이 찾아온다. 5. 사회문화. 남해군의 교육기관으로는 초등학교 31개교, 중학교 11개교, 고등학교 7개교가 있다. 유선방송사 7개소, 주간신문사 2개소가 있으며 의료기관으로는 병원 1개소, 의원 9개소, 치과병원 4개소, 한방병의원 2개소가 있다. 문화행사로는 군민축제인 화전문화제가 매년 열리고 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